소리로 보는 시각장애인 더불어민주당 서미화 의원입니다. 이미 한참 전에 이준석 의원의 제명 요구 국민청원이 육십사만 명을 넘겼습니다. 윤석열 탄핵 청원 다음으로 많은 숫자입니다. 이런 가운데 윤리특위를 이제라도 구성하게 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국회가 더 이상 이준석 의원의 대국민 성희롱 방-, 발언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을 시작으로 윤리특위위원회도 속도감 있게 구성해서 이준석 의원을 국민 앞에 석고대죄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 본회의에서 국민의힘은 내란 옹호자들을 인권위원으로 상정시키려고 했지만 시민사회단체와 여론의 반대로 결국 본회의에 상정되지 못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 정상화가 요구되고 있는 절체절명의 시기에 인권위를 또다시 내란 세력과 극우 세력 집합소로 만들려고 하는 국민의힘에 대해 유감을 표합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팔월 사일 본회의에 또 다른 새로운 인사를 추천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국민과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검증과 감시를 계속하고 하려고 합니다. 어, 인권의 옷을 입을 수 없는 사람이, 어, 인권위원으로 추천이 된다면 저는 끝까, 끝까지 반대와 부결로 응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위원장님, 윤석열 정부 삼 년 동안 김대중 대통령께서 인권 수호 정신으로 만들어진 국가인권위원회가 내란 세력들의 어, 성역으로 변질되었습니다. 인권위 자료에 의하면 최근에 안창호 위원장이 서부지법 폭동 사건의 피의자를 변호한, 어, 사람을 인권위 소속 전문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 어, 이 위원은 현재 서부지법 사태 후에 발생, 어, 결성된 서부 자유 변호사회 공동회장입니다. 어, 하다 하다가 이제는 안창호 위원장이 자신의 정치적, 어, 성향을 투영한 알박기 인사로 인권위를 사유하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지난 본회의에서, 어, 오 분 발언을 했었는데요. 인권위 정상화의 필요성을, 어, 역설하면서 제가 내란 청산 대상에 국가인권위도 포함시켜서 내란 혐의 진상규명 단독 청문회를 제안을 했습니다. 저의 제안에 안창호 위원장과 김용원 위원이 국회에서 의결하면 즉각 응하겠다고 했습니다. 위원장님, 국회법 육십오 조에 따라서 운영위에서 국가인권위원회 내란 진상규명 청문회를 추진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겠습니다.
본인이 어, 내란 오적인지도 알지 못하고 인권위를 나락으로 어, 떨어뜨리고 있는 것조차 알지 못하고 있는 김용원과 안창호 위원장의 내란 행위를 발본색원에서 내란 특검 수사 대상으로 반드시 포함시켜야 합니다.
중요 안건에 대해서 청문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의결로.
이상입니다.